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오늘 제가 볼 때는 유물 악마 사냥꾼인데요. 덱 점수는 10점 만점에 9점 주도록 할게요. 지금 이 덱에 있는 카드는 너프 당한 게 수렵밖에 없거든요. 근데 수렵 너프가 그렇게 막 크게 다가오진 않더라고요. 오히려 코스트가 또 줄어들어서 좋아진 점도 또 있는 것 같아요. 한번 바로 플레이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다 바꿀게요. 이거 유물금고 들고 가는 게 좋거든요. 까비? 멸종의 유물도 괜찮아요. 초반에 정리하는 용도로 멸종의 유물도 괜찮고.
관광하러 오셨어?
토템술사인가? 진짜 토템술사인가? 일단 토템술사면 토템부터 지우는 게 인지상정이거든요? 이게 맞아. 토템술사면. 이거 타이노스 죽으면은 네루비안 장로 이거 터뜨릴 수가 있네요. 나쁘지 않을지도. 아, 이렇게 덥냐? 아, 에어컨 틀어야겠다. 아, 오늘 너무 힘들었다. 평소에 운동 좀 할걸.
우리는 왜 굶주려 있다.
아, 평소에 운동을 안 하진 않는데 저 요즘에 운동 진짜 많이 하는데. 필라테스 하지, 댄스 학원 다니지, 자전거까지 타지. 내가 보기엔 운동 과해. 운동 너무 많이 해, 내가 보기엔. 네루비안 장로 낼게요, 이건.
발버둥은 칠수록 좋지.
치면 칠수록, <clears throat> 아, 임전무퇴? 아, 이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그죠? 광역기로다가 사실 환영의 유물이 무난하긴 한데, 임전무퇴 한번 골라볼래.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각 적하수인을 다 공격하니까? <clears throat> 얘네들을 싹쓸이 할 수 있단 말이야. 혼돈의 일격, 임전무퇴 뭐 이런 식으로 해버리면 정리가 다 된다니까요. 피즐? 피즐 무난하긴 해. 피즐 낼까요?
모두 카메라 앞에 서세요.
힐토가 짜증나지. 지옥 배출.
몸 비틀어라.
지옥 배출은 갓카드니까. 비전술사랑 연계만 해도 달달.
피라냐, 피라냐, 피라냐. 어떻게 다 빨간색이냐? 색깔 랜덤 아니에요? 어떻게 다 빨간색이지? 주입 야무지게 됐고요. 와, 뭐야 이거. 이런 걸 쓰네. 그냥 깔끔하게. 아, 근데 좀 애매하다.
비전의 축복이 내 안에 솟구쳐.
<clears throat> 아니, 굳이 뭐 펠레린이랑 멸종의 유물로 갔다가 게임 이상해질까봐. 안전하게 하는 게 베스트니까. 리스크를 질 필요는 없으니까. 아니, 또? 오.
그림자 밖으로 발을 내디딜 시간이 도래했다.
복수!
흑슈.
순수한 비전의 힘이다! 오른쪽 세 번이 왼쪽이면?
애매하다. 피즐을 해버리면 손패가 터지니까 피즐은 완전 후반에 해도 되지 않을까. 토템 술사 맞나봐요. 팬.
전설은 사실이었군요.
전설은 사실이었군요. 아, 환영의 유물이 먼저 터져버리네. 차원의 유물은 괜찮고. 66 달달.
순수한 비전의 힘이다!
이 실버문 비전술사가 살아있으면은 너무 유리하거든요. 필드 못 뒤집을 텐데.
이번엔 자네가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아주 손쉽게 승리했습니다.
1, 2단. 그 상대는 제이나.
후회하게 해주지.
이 땅을 내 것으로 만들겠다.
보자.
아, 보아하니 손님을 데려왔군.
일단은 유물금고 아주 좋고요. 유물금고는 고트다. 유물금고 깔아놓고 이걸 쓴다고 근데? 학교 센스? 아, 이걸 굳이 까고 싶진 않아요. 굳이 까줄 필요는 없을 듯? 아니, 덱이 어지럽네 진짜. 저 알을 쓰는 법사는 처음 봐서. 알법사? 언데드 법사인가? 해골 법사? 아, 진짜 모르겠는데.
진 아저씨아리 다 받았었나요?
다 박았었나요?
아직 못 쓴 친구?
아, 이거는 나락을 하는 게 맞는 것 같다. 그죠? 나락을 하면은 탈노스랑 이제 팬 아니면 장로를 갖고, 아니 비전술사도 있고 스테노도 있네?
발버둥은 치면 칠수록 좋지.
치면 칠수록, 아, 피젤로 찍기는 좀 아쉬운 필드라. 수려 일단 뽑아. 탈노스 좀 무난하게 낼 수 있는 카드긴 하거든요. 이걸 이렇게 해서 잡을까 이렇게? 빵. 지옥타록은 절대 아니고 혼돈의 일격이 제일 무난하다. 그죠? 아니 유물악사인데 유물이 안 나와버리네? <laughs> 유물 없는 유물악사라. 이건 뭐 어떤 비유를 하려고 그랬는데
여태 쓴 곡 중에 최고로 잘 쓰였어.
악사가? 확실히 패치하고 나니까 다양한 덱이 나오긴 한다. 사람들이 다양한 덱을 많이 해. 이거 까고
영혼이 더 필요해.
비전의 축복이 내 안에 솟구쳐.
드로우부터 볼까? 빵. 이 수렵은 아끼는 이유가 텐 스테노 한 다음에 쓰는 게 더 맞다고 보거든요? 지금 쓸 필요가 전혀 없어. 양샘? 양샘 해봤자 별로 카드 못 가져올 텐데. 혈통. 혈통 괜찮네. 뺀.
진아저샤리.
다 막았었나요?
아직 못 쓴 친구?
솔직히 뭐 지옥 배출 같은 것도 괜찮긴 한데 이제 유물 좀 슬슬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아, 피젤 찍어야 되나? 오케이, 배출. 사실 찍어도 무난하긴 해. 뼈투. 아, 진짜 언데드 법사인가? 아, 언데드인가봐.
전 주인을 자리에서 끌어내릴 시간이다.
아, 뭐야 이게. 찍을게요 그냥. 이 정도. 안 찍는 것보단 찍은 게 나아 보인다 이 정도면.
비전의 축복이 내 안에 솟구쳐.
예, 찍고. 빵! 하, 진짜 유물 빼고 다 나왔다. 잠깐만, 태양샘이 어떻게, 아, 작사가에서 태양샘을 하나 더 한 거구나. 소장님 어서 오시고요. 아, 태양샘 더블 태양샘은 좀 상당하네. 니값을 잘하네요. 어지러운 도적. 아니, 그냥 어지러워 버리는데? 상대 되게 그냥 어지러워 버려요. 킬각은 아니더라도 좀 많이 누적할 수 있지 않나 이거? 빵, 빵, 빵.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나이스! 유물 없이 이겼다. 와, 유물 없이 이겼어. 하하하. 유물 없는 유물 학살.
이제 끝없는 고통을 알게 되리라.
이 땅을 내 것으로 아니 진짜 차원의 유물을 들고 가나? 아니 그니까 유물을 멀리건 보니까 이거 유물을 그냥 아예 들고 가는 것도 방법인 듯? 아까 판 보니까 유물이 너무 안 나와서 힘들었는데 이따구로 나오면 망했어요.
아, 보아하니 손님을 데려왔.
아, 혈죽이면 괜찮아. 혈죽이면 오히려 괜찮아. 그치 그치 그치. 혈죽이면 초반에 말려도 괜찮다. 동전도 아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스테노 때문에. 아닌가?
포세이큰 스카 메탈 한번 들어봐.
아, 일단 차분하게 해보자고. 동전이 안 필요한 상황이 오면 좋겠는데. 쓱.
발버둥은 치면 칠수록 좋지.
치면 칠수록 좋지. 피즐. 아, 이거 피즐 할까? 아, value는 높긴 해요. 아니야. 좀 더 욕심 부려보자.
발버둥은 치면 칠수록 좋지.
이건 멸종의 유물 고르는 게 맞다. 국민배우님 어서오세요. 다음 턴에 피즐 하고 하는 것도 괜찮아 보이는데? 탁, 탁. 오케이, 피즐 하자.
모두 카메라 앞에 서세요.
칼퇴. 아, 혈죽이니까 고value 카드 좀 골라볼게요. 소피아님 어서오시고. 다음 턴에 무작정 그냥 동전 이걸 하는 거가 나으려나?
발버둥은 치면 칠수록 좋지.
어, 쉣. 아, 스테노 빠졌네. 스테노를 못 잡긴 해, 얘가. 아, 역병의 일격이 0코여서 변수인데? 이러면 그냥 쓰죠. 예, 동전하고. 이거 뭐야? 선종해야겠는데. 낼 수 있는 게 없잖아.
피즐의 사진. 일단 한번 터뜨릴까? 빵! 그 다음에 멸종의 유물.
진 아저씨 다 받았었나요?
1, 2다리 3고.
아직 못 쓴 친구?
전령.
절 잡을 순 없을걸요?
유물. 이대로 가고 싶으면 이거 해도 되겠네. 이거 일단 멸종의 유물 쓸게요. 다음 턴에 이렇게 하고 환영의 유물 써도 되고 아니면 들어봐도 되고. 그래, 맞아. 이 새끼긴 해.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아, 팬이 죽어버렸네. 팬이 죽어버리면 힘든데. 근데 이거 아무래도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거 하는 게 value가 좀 더 좋겠지?
써야겠군요.
아, 근데 이거 피즐의 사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스테노가 있던 건 기억이 나는데 손펠 좀 털고 해야 될 것 같은데?
너의 영혼은 리치왕의 것이다.
하필 혈죽이야.
발전의 축복이 내 안에 솟구쳐.
C4.
발버둥은 치면 칠수록 좋지.
가마에서 갓 나온 지옥 강철이다.
지옥 강철이다.
우리는 복수에 굶주려 있다.
다음 턴에 피즐의 사진? 아니, 피즐 기억을 잘해야 되네. 양샘을 썼다는 건 뭐 손패에 그렇게 답이 있다는 소리는 아닌 것 같은데. 피소? 헬레린.
흉측한 널 기다린다.
몬스의 민가를 노래하리라.
아, 이걸 이기네. 아, 스테노야 고마워. 너가 최고야, 스테노야.